네, 오늘 시간은 37-2번째, 그러니까 35차시부터 37차시 복습인데요. 사실 등교하면 수업 시간에 이제 상호작용하면서 정리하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온라인 수업으로 결정되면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먼저 오늘 수업하기 전에 요거 35에서 37 수업 듣고 이 수업 듣습니다. 두 번째, 빈칸 채우고 수업 듣습니다. 빈칸. 세 번째, 정리용으로 기가 막힌 수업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해요. 수업 진행해도 되겠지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은 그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뿐만 아니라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전 그리고 후 내용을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광복 전에는 우리 광복 자체가 의미가 있었지만 이 광복을 우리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이제 동의 또는 다른 나라의 승인이 필요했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카얄포였지요. 카이로, 얄타, 포츠담. 이 카얄포 회담이 있어요. 카이로 회담 각각 이 내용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지요. 카이로 회담의 핵심 내용은 한국의 독립을 최초로 약속했다는 거. 언제? 최초로 약속했다. 뭐가? 카이로가 한국의 독립을 최초로 약속했다. 선생님이 영어로 뭐라고 했죠? 적절한 시기에, in due course. 옆에 쓰세요. 해석이 뭐였죠? 적절한 시기. 그리고 얄타 회담에서는 소련이 일본 전을 참전한다는 내용이었고, 포츠담은 카이로 회담 재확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8월 15일 날, 45년 8월 15일 날 광복을 맞이하게 되죠. 조선 건국동맹이라는 게 있었는데, 조선 건국동맹은 조선 건국준비위원회 건준이었죠. 사람 이름 여운형. 조선 건국준비위원회로 개편됩니다. 건국동맹은. 그 다음에 남북 분단이 되게 돼요. 일본군의 무장해제를 위해서 뭐를 기준으로? 북위 38선을 기준으로 남쪽은 미군이 직접 통치하고요. 북쪽은 소련이 간접 통치한다. 여기까지는 우리 싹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내용이죠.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모, 공, 점, 좌우, 있다. 이렇게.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선생님이 설명을 굉장히 많이 했지만 핵심 내용은 딱딱딱 이렇게 정리할 줄 알아야 돼요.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어느 나라가 참여했다? 미, 영, 소. 그렇지. 핵심 내용은 뭐지? 조선, 임시, 민주주의, 정부 수립. 그 다음에 조선 임시 민주주의 정부 수립 첫 번째. 그 다음에 미소공동위원회 개최. 그리고 미, 영, 중, 소의 최대 5년간, 이거 5년은 맥시멈이죠. 최대 5년간 신탁통치가 결정됩니다. 근데 이게 국내에서 들어올 때 어떤 게 부각되지? 다 핵심은 뭐였어? 민주주의 정부 수립이 핵심이었고, 이 신탁통치는 들러리였는데 국내에 소개될 때는 뭐가 되게 도드라지게 나왔지? 이 신탁통치가 굉장히 도드라지게 이제 홍보가 되면서 누구는 반탁을 하고 우파는 우익은 우파, 은이라고 했으니까 은, 우익으로 쓸까요? 우익은 반탁운동을 전개하고 좌익은 반탁운동을 하다가 찬탁으로 바꾸게 되죠. 왜 바꾸지? 이거 바꾸는 이유 뭐였지? 핵심이 뭐였기 때문에. 핵심이 not 신탁통치 but 정부 수립. 이거 꼭 이렇게 꼭 정리 꼭 돼야 돼요. 머릿속에. Not A but B로 신탁통치가 아니라 정부 수립이 핵심이기 때문에 좌익은 변경하였지요. 그리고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됩니다. 어디서? 덕수궁 석조전에서. 글씨가 오늘 좀 많이 뭉개지네요. 이 글씨를 좀 잘 써야 되는데, 아이 참. 글씨는 조금 이해해 주세요. 조금 한 번 더 다시 써볼게요. In 덕수궁 석조전. 여기서 갈등합니다. 그죠? 이 갈등의 원인, 이유가 뭐였죠? 갈등의 내용의 이유는 정부 수립할 때 참여하는 단체 선정으로 인한 갈등이었지. 이 갈등의 핵심은 결국 미국은 좌파 정부 수립을 막겠다는 거고, 소련은 좌파 정부를 수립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미국은 모든 정치 참여를 원했지. All. 미국은 all.
왜냐? 이 소련 먼저 하면 이해하기가 편하지. 소련은 신탁통치에 찬성하는 단체만 참여해야 한다. 야, 우리 미소공동위원회가 결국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결과로 우리가 미소공동위원회를 개최하는 것 아니냐. 소련의 이야기예요. 그러면 야, 적어도 우리가 지금 정부를 수립하려고 하는데 신탁통치를 참여해야, 이것을 찬성해야, 그래야 이 정부 수립에 이 참여하는 단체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소련의 이 명분인 거고, 미국은 아이, 이건 다른 문제다. 그러니까 모든 단체가 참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 결렬, 결렬 계속 결렬됩니다. 커피만 쳐 마시고 결렬되니까 우리 아버지 이승만이 정읍 발언합니다. 되게 참신한 이야기라고 이야기했죠. 미국과 소련 다 어떻게 하려고 그랬다? 어쨌든 자기 입맛에 맞는 정부를 수립하려고 한 것이지, 이 미국과 소련은 자기 입맛에 맞는 정부를 만들고 싶었던 거지 쪼갤 생각은 없었다. 참신한 쪼개는 생각을 처음 한 사람은 누구? 이승만이었다. 남한만의 무슨 정부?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한다. 그러니까 이 단독 정부를 주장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나비 효과가 돼서 엄청난 반향이 막 일어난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정말 한반도가 쪼개질 것 같으니까 좌우합작 운동이 일어난다. 좌우합작 운동은 여운형, 김규식. 사람 이름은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여운형과 김규식이 뭐 하려고? 통일정부 세우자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무슨 원칙이 나와요? 좌우합작 7원칙이 나타나요. 여기서의 핵심은 토지개혁 문제랑 친일파 청산 문제가 대두되지요. 결국 여기서 좌하고 우가 이제 이견을 좁히지 못했고 극좌랑 극우가 참여하지 않으면서 이 좌우합작 운동도 실패가 되죠. 그래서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공동위원회 개최되지만 결렬됩니다. 그래서 이 계속 이 평행선을 달리니까 어떻게 해요? 미국이 한국 문제를 UN으로 상정해요. 그래서 UN에서 결국은 뭐냐? 남북한 총선거에 의한, 이거 아니죠. 인구 비례에 의한 총선거가 결정되지. 그리고 UN 한국 임시위원단이 설치됩니다. 근데 이렇게 어떻게 인구 비례에 의한 총선거로 인해서 유엔 한국 임시유엔단이 파견됩니다. 근데 어디서 막아? 38도선 북쪽에서 막아요. 소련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38도선 이북에서 막으니까 유엔 소총회가 일어나지. 유엔 소총회에서 뭐라 그래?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이라도 실시하라. 이러니까 정말 우리 한반도가 쪼개질 것 같으니까 제주도에서는 4.3 사건, 제주 4.3이 일어납니다. 사건도 붙이지 않겠습니다. 제주 4.3이 일어나요. 단독 선거에 반대하는 좌익 세력과 이를 진압하려는 군대, 경찰, 반공단체가 무력 충돌해서 많은 주민이 희생됩니다. 4.3 선생님이 수업 굉장히 이야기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쪼개질 것 같으니까 남북 협상이 개최됩니다. 사김이 만나죠. 사김. 구, 규식, 1, 2, 1, 2, 9, 규, 1, 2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그랬죠. 김구, 김규식, 두봉, 일성. 김구, 김규식이 북한의 제안에서 사김이 만납니다. 근데 실패돼요. 오히려 이 김일성, 김두봉이 김구랑 김규식을 이용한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는 과정에서 50총선거가 개최됩니다. 50총선거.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적인 선거예요. 근데 뭐 선거 원칙을 다 지키면서 했어요. 직접 선거, 보통 선거, 평등 선거와 관련된 비밀 선거, 이 4대 원칙을 지키면서 선거가 됩니다. 근데 모든 지역에서 선거가 되지 않았지요. 제주도 두 석을 제외하고는 이제 선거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 선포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공화국이었지요. 제헌 국회가 이 대통령은 간접 선거했죠. 국회의원은 직접 선거했지만 대통령은 국회의원이 뽑았으니까 간접 선거. 그리고 이 대한민국 정부가 4.3을 진압하려고 이 군대를 보낼 때 여순 사건이 일어난다. 여수 순천 11구 사건. 4.3 사건 진압을 거부하고 반란하지만 실패하고 마는 이 사건이 일어난다. 선생님이 지금 11분 30초 정도로 정리했는데요. 이 내용들이 굉장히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할 때는 되게 쉽게 정리했지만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 손으로 꼭 정리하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광복 전에 카얄포 그리고 광복 건국동맹은 건준으로 바뀐다. 여운형 중심의 조선건국준비위원회로 조선건국준비위원회로 개편된다. 분단이 된다. 38선을 기준으로 미국이 직접 통치, 소련은 간접 통치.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순서대로 일단 진행되는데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는 미영소가 참여했고 핵심 내용은 민주주의 정부 수립, 미소공동위원회, 신탁통치가 결정됐다.
이거에 대한 내용, 우파는 반탁, 좌파는 반탁하다 찬탁으로 바꾼다. 왜? Not A but B. 신탁 통치가 아니라 정부 수립의 핵심이기 때문에 좌익은 내용을 바꿨다. 미소공동위원회가 덕수궁 석조전에서 열린다. 정부 수립에 참여하는 단체 가지고 계속 싸우는데 미국은 모든 단체가 참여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소련은 신탁 통치에 찬성하는 단체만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결렬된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참신한 발언을 한다. 정읍발언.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하게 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좌우합작 운동이 실시된다. 미군정이 여기에 적극적으로 지원해준다고도 이야기했었지요. 여운형과 김규식은 통일정부를 세우자고 주장했고 좌우합작 7원칙을 만들어서 활동하려고 했다. 근데 토지개혁이랑 친일파 청산 문제에서 이견을 좁히지 못했다. 극좌랑 극우가 참여하지 못하면서 한계를 나타냈다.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되었지만 결렬되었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 문제를 유엔으로 상정했는데요. 유엔은 인구 비례에 의한 총선거를 결정했다. 그래서 한국 임시위원단을 설치하고 파견했는데 38도선 북쪽에서 소련이 반대한다. 유엔 소총회가 열리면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이라도 실시해라 라고 얘기해서 이 단독 정부가 수립될 것 같으니까 제주에서는 4.3이 일어나고 남북 협상을 개최한다. 김구랑 김규식이 1, 2 김일성과 김동훈을 만났지만 결국 실패하고 만다. 남한에서 50 총선거가 실시되고 이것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 이 제주 4.3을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보내지만 이 군대에서 반란이 일어난다. 여순 사건. 그래서 제주 4.3 사건을 거부하고 반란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 내용이 오늘 수업에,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의 핵심입니다. 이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알았으면 좋겠고요. 이 모공과 점은 좌우에 있다 앞과 이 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잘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여기에서 서술형 문제 한 문제, 최소 한 문제는 꼭 낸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시험범위 마지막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사는 종일쌤. 오랜만에 이야기해볼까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랜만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